이렇게 작업을 완료되었습니다. 이제 장착만, 장착만 하면 될 것 같네요. 아, 요놈이 엄청 빡셉니다 진짜. 사람 얼굴 같으네. 귀대기도 붙이고 뒤에도 붙이고. 뭔가 좀 이상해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어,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무광도. 여기 안쪽까지 오버랩을 쳐가지고 깔끔히 작업을 진행을 했어요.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고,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고. 요거를 탈거가 안 돼서 그냥 쌌어요. 아니면은 이 끝자락에 원통에 가되 이 끝자락에 경, 그 절개를 해야 되는데, 어, 저는 그게 보기 싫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했습니다. 아, 아무튼 요렇게 해서 슈퍼커브 백이십오 씨씨 오토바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